메디아 어디 있습니까? 아직 집 안에 있어요? 아니면 벌써 도망쳤습니까? 아니야. 지금은 저 미친 메디아가 문제가 아닙니다. 아이들이 걱정이에요. 어미의 잔인무도한 죄악 때문에 왕가에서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. 우선 아이들부터 살려놓고 봐야겠어요. 그게 무슨 말이죠? 그게 사실이라면 나도 같이 죽을 겁니다. 저 문을 열어라. 이 문을 부숴라. 메디아! 엄마, 나도 죽여. 나도! 그깟 질투 때문에 네 배로 낳은 자식들을 죽일 수가 있어?